네, 안녕하세요. 서준입니다. 현재 국내 최고의 초밥 뷔페 키누카누에 다녀왔습니다. 휴일에 가서 24,000원이었고요. 평일 런치는 18,000원입니다. 키누카누는 사람이 매우 많은 곳에 체인점을 내서 엄청나게 퀄리티 좋은 초밥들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전 오마카세 초밥도 좋아하는데 초밥 뷔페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일반 초밥 뷔페 체인점은 쿠우쿠우가 매장이 가장 많죠. 전 스시메이진이라는 초밥 뷔페를 좋아했는데 제가 더 좋아하는 곳이 이곳 키누카누입니다. 그리고 일반 초밥 뷔페하고 별도로 회전 초밥 뷔페도 있어요. 회전 초밥 뷔페는 스시오가 매장이 많고, 스시오보단 제가 좋아하는 회전 초밥 뷔페는 갓파스시라고 원래 일본의 회전 초밥 체인점인데 한국에도 오픈을 했습니다. 곧 이어서 갓파스시도 조만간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키누카누는 부평, 강서구, 파주에 체인점이 있습니다. 점성어는 가격이 싼 횟감이긴 한데 생선 네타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연어가 아주 좋습니다. 뱃살하고 등살 다 나오는데 기름기가 풍부한 뱃살 부분으로 집었습니다. 네타가 큼직하고 싱싱한 편이라 아주 좋아 보이죠? 광어는 확실히 크긴 한데 지느러미는 이날 없었어요. 지난번에 갔을 때는 광어 지느러미가 있었는데 이번엔 안 보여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도 광어 상태도 좋고 큼직큼직해서 어쨌든 좋았어요. 단새우 초밥도 새우새우한 게 좋아 보여서 집었고요. 이런저런 초밥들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마음껏 고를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오마카세보다 좋은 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우삼겹 초밥도 집었습니다. 옆에 소고기 초밥도 보입니다. 육회초밥, 가리비, 참소라, 장어 등등 종류는 상당히 많아서 좋았어요. 옆에 앙크루트 스프라고 쿠쿠에도 자주 보이는 스프인데 와, 진짜 뜨겁고 맛있어서 두 번 갖다 먹었어요. 그리고 고기라던가 중식 같은 요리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이런 크림새우도 좋아해서 퍼오고 피자도 4종류 있고요. 야채, 샐러드, 디저트류들도 종류가 많이 있었습니다. 튀김들도 다양하게 종류가 많이 있어서 좋았고요. 종류가 많은 건 많은 거고 키누카누가 참 좋은 게 이렇게 삼겹살 스테이크와 새우를 거의 즉석으로 뜨겁게 구워서 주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파게티도 주문하고 요리가 되면은 이 알람바를 가져오면은 바로 만든 거를 뜨겁게 먹을 수가 있어요. 정말 좋습니다. 일반 뷔페에서는 스파게티 불은 거 이렇게 그냥 오랫동안 놔둔 거는 맛이 없는데 이렇게 즉석으로 바로 만들어 주신 건 상당히 맛있고 좋거든요. 이 가격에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이렇게 초밥 한 접시, 삼겹살 스테이크 한 접시, 요리 한 접시, 까르보 한 접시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초밥 접시부터 먹었어요. 아주 일부 종류만 한두 개씩 집었는데도 꽉 찼습니다. 큼직한 광어부터 와사비와 간장을 찍어서 먹었는데 와, 정말 크고 두껍고 싱싱하고 엄청 맛있었습니다. 완전 좋아요. 샤리도 너무 조그맣고 이렇게 초밥을 만들면 여기는 돈이 뭐가 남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와사비 간장하고 너무 맛있게 먹은 광어였습니다. 연어도 와사비를 듬뿍 찍어서 먹었는데 이게 와사비가 진짜 최고 맛있는 거예요. 이게 일반 초밥집에서 쓰는 고추냉이가 아니고 생와사비 간 거를 써가지고 진짜 풍미가 최고였습니다. 진짜 와사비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와, 이거 뷔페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퀄리티예요. 이게 24,000원짜리 초밥 뷔페라니 정말 혜자라고 할 수밖에는 없는 조합이죠. 이렇게 하면 돈이 남는지 진짜 계속 의문이 듭니다. 새우초밥입니다. 보통 초밥 뷔페에선 새우 네타도 진짜 작고 얇은 걸로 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키누카누는 일단 샤리가 엄청나게 작은 게 인상적인데 반면 새우 네타는 엄청 큽니다. 이게 초밥 뷔페라는 게 믿기 힘들 정도죠. 생새우와 간장 생새우도 어느 정도 크고 샤리는 작고 회전이 빨라서 그런지 싱싱해서 좋았습니다. 연어회도 조금 집어왔는데 상당히 맛있어서 좋아하는 분들은 연어회 많이 퍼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기름지고 고소하고 이게 뷔페 맞나 싶을 정도로 연어가 엄청 맛있었습니다. 단새우입니다. 보기보다 큼직한 새우라 뷔페급에서는 충분히 만족할 만큼 튼실해서 탱탱하고 새우 종류는 다 만족했습니다. 다른 알밥, 타코와사비, 소고기 초밥 전체적으로 다 좋았어요. 샤리는 작고 반면에 네타는 큰 편이었고요. 까르보나라도 이렇게 직접 바로 만들어 와서 설명이 필요가 없을 정도죠. 이게 진짜 24,000원짜리 뷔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혜자라는 말밖에는 안 나옵니다. 뜨거운 까르보나라 두 번 갖다 먹으면 좋습니다. 새우도 짱 큽니다. 삼겹살 스테이크와 새우도 뜨겁게 바로 즉석으로 구워가지고 접시에 담아주시는데요. 와, 삼겹살 기름 부분하고 살코기 둘 다 너무 부드러운 게 와, 진짜 너무 맛있고 부드럽고 좋은 거예요. 와, 이게 진짜 뷔페 고기라니 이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새우도 팬에다가 구워서 뜨겁게 내주시는데 완전 좋았어요. 이거 이름이 뭐였죠? 콩처럼 끼다란 거 후추 쳐가지고 구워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 기타 메뉴들은 보통 뷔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초밥 뷔페 중에 가장 퀄리티 높고 만족스러운 키누카누였습니다. 일단 초밥 뷔페 킬러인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국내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초밥 뷔페라고 생각하고요. 런치 18,000원, 휴일 24,000원. 초밥 뷔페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멀어도 찾아가 볼만 합니다. 저도 약간 멀어도 자주 찾아가거든요. 다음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전 초밥 뷔페 가파스시 영상도 곧 이어서 올려드릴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좋은 업장들 찾아서 영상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